그리고 이제부터
지금 노래 보고 있어. 아, 귀여워. 저 안에서.
강철 부대 지금 리더 가지.
아이고, 오, 움직여.
지금 어뢰관 속에 있어요.
아. <laughs> 또 살펴. 아냐냐냐냐냐. 아주 신중해. 곁눈질까지 하면서. 온다 온다.
포복 앞으로.
뭔 소리야 이건 또. 어우,
우차 우차.
어우. 지금 저는 부엌에서 근대국 끓일 준비하고 있는데 할비가 가지가 15m 점프했다고. <laughs>
진짜 15m 점프.
아,
강철 부대 리더. 유디스도 필요 없다.
가지가 최고라고.
해병대도 필요 없다. <laughs>
그래서 제가 준비하다가 <laughs> 핸드폰을 또 들었어요. 아,
예.
할미랑 놀다가 할미가 이제 부엌에서 일하니까 할비 방에 가서 앵앵거려가지고 <laughs> 응.
그러니까 얘 이렇게 면회를 자주 와.
할비 나오라고. 그래서 지금 할비가 놀아주고 계신 거거든요. 그랬더니 15m 점프를 했다고, 가지 최고라고. <laughs> 오, 오.
간다 간다 간다. 우차!
와우. <laughs>
다 얼음땡 하다가 우차!
오! <laughs> 가지. 아. 오!
와, 제자리뛰기.
날라 날라.
강철 부대 리더 송가지.
응?
루차! 지쳐가고 있어.
계속 주시하고 있어. 아, 귀여워.
온다, 온다, 온다.
와우!
우와!
와와와와와와와.
부드럽게 점프.
와. 아, 대단해. 우리 가지. 어. <laughs>
들어가 버렸어.
아.
뿅.
에?
뿅. 뿅.
궁시하는 거 봐.
뿅. 뿅. 뿅.
아주 그래도 나올 생각 안 하네. 어! <laughs>
어뢰관 통과해서 나오네.
와우! <laughs>
호랑이 자세로 <laughs> 호랑이 자세. 우치! 엄청 빨라.
가지는 놀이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 그때가 제일 잘 놀아.
아, 어, 어.
쉬어.
<laughs> 가지 쉼표 할까? 얼굴 좀 한번 보자. 우리 가지. 수고했어. 잘 놀았어. 가지 쉼표. 뿅. <laughs> 오! 오!
오! 밥 먹더니 신났구나, 가지가.
그러니까.
에이, 할비 없으면 밥도 안 먹고
<laughs> 뭔 소리야.
<laughs> 뭔서 먹게 생겼네.
잠자고 밥 먹고 그리고 이제 바로 노네.
우차!
와우. <laughs>
고속으로 달려오다니. 우차, 우차!
와우. <laughs>
뿅!
가지 기분 좋아? <laughs>
걸리는 건 다 참구만.
아이 귀여워. 저 몸매 봐봐. 꼬리 살랑. 아우. <laughs> 아이고.
우차! 어, 깜짝이야.
아. 어이구. 어우! <laughs> 시간을 버는 거야. <laughs> 어이구.
라이트 펀치.
아이, 얼굴 맞았어. 조심해. 아이, 진짜. <laughs> 가지야.
야, 야가,
아우, 어우, 어쩜 저렇게 잘 뛰어?
야같다, 아주.
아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. <laughs>
잘 뛰는구만.
완전히 트위스트야.
강철부대 소속 송가지.
아니, 어떻게 저렇게 잘 뛸까? 점프. 오! 와우. <laughs>
간 김에 할비 면접.
점프할 때 좀 잡혀줘요. <laughs> 어.
몸도 좀 살살 던지지. 가지는 그냥 자기 몸을 아주 세게 던져. 아이고, 쉼표하고 싶은가 보다. 딴청하네. 응?
음.
이게 6분이 넘어가면은 <laughs> 어이구, 어디 가셔?
반대로 가네.
<laughs> 작전이야. 어휴. <laughs> 약 없어, 약 없어. 오, 구르기! <laughs> 구르기 한판 승!
쉬어. 누운 김에 쉬어.
누워서 갖고 놀아. 응? <laughs> 가네. 가지 쉼표. 옳지. 재밌게 놀았지? 뿅.